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얼굴 축소를 해서 얼굴만 들어가시진 않고요.
네.
기본적으로 등, 목, 두상 얼굴 이렇게 들어가시니까 오늘 얼굴 축소도 한번 받아보세요. 네.
알겠습니다.
이제 저희 컨셉은 이제 RBT라는 컨셉인데요. 이 근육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경락하면 사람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 아프다, 멍들다, 붓는다잖아요.
음,
근데 이제 저희는 아프지 않는 게 컨셉이에요. 그러니까 몸의 전체적인 균형, 밸런스 이런 것들 중요하게 생각해요.
음.
눈, 코, 입 되게 뚜렷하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어요. 예쁜 얼굴형이에요. 근데 이제 첫 번째 제가 딱 느꼈을 때 붓기가 정말 어마어마하다. 두 번째는 광대가 좀 퍼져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오늘은 첫 번째 관리다 보니까 몸 상태나 이런 것들 봐드릴 거고요. 약간 이제 저희가 그 근육을 풀어놨기 때문에 왜 우리 산에 안 오르다가 오르면 어때요? 약간 뻐근한 느낌 있잖아요.
아프죠. 네.
이제 그런 느낌은 좀 드실 수는 있어요. 네. 그래서 근데 이제 뭐 무리는 아니니까 네, 한 하루 이틀 지나면 괜찮아지실 거예요. 면을 끊어야 되고요.
음, 음,
당을 끊어야 되고요. 우유를 <laughs> 끊으셔야 되고요. 식이 조절만 잘하시면 살 금방 빠질 수 있는 몸이거든요.
음.